오늘 시간이 조금 떠서 Value Village에 들렸어요. 들어서자마자 그동안 찾고 있던 작은 사이즈의 꽃 정물화 액자를 발견했어요. 와, 신기하게도 액자 안에 또 다른 액자가 들어있네요. 안쪽 액자만 따로 빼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다른 꽃 정물화이네요. 두 개를 함께 두면 같은 듯 다르고 다른 듯 같은 느낌이 예쁠 것 같아요. 제가 카트를 끌기 시작했다는 건 오늘 분위기가 뭔가 심상치 않다는 뜻이에요. 빈티지 영국 찻잔인데요. Black and white이라 모던한 느낌도 나는 게 참 예쁘네요. 모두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영롱한 접시도 발견했어요. 이렇게 함께 놓으면 딱 좋겠죠. 이렇게 두는 것도 예쁘고요. 아, 이 접시는 정말 로맨틱하고 사랑스러워요. 품질 좋은 포터리반 액자 두 개도 함께 있었는데요. 실버 체인이 독특하죠? 타일랜드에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이건 살 건 아니지만 너무 귀여워서 한참을 봤어요. 작은 꽃을 만들어 이 화병에 꽂아두고 싶네요. 처음에는 가격 십육 달러? 어, 가격 좀 센데? 싶었는데 아무리 봐도 그림이 너무 예뻐서 도저히 두고 갈 수가 없었어요. 아, 그리고 이런 거는 괜찮아요. 쓰리엠 테이프를 사용하면 되니깐요. 이십 퍼센트 쿠폰을 이용해서 사야겠어요. 액자 세 개 삼십이 달러 주고 가져갑니다. 어떤가요?